오늘 이 저녁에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 한 번만 더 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기름 부으시는 가운데 그 임재 가운데 머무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로고스의 말씀이 해석된 레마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깨닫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에게 주신 이 로고스의 말씀을 큰 목소리로 읽을 때 이 로고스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깊이와 진리를 깨달아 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이 말씀이 풀어지도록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제 귀에는요, 여기 지금 청년들 목소리밖에 안 들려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친밀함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연결되어서 날마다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 속에서 살아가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부흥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밤에 부흥을 갈망합니다. 우리는 이 시간에 부흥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이 무엇입니까? 부흥은요, 단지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숫자가 많아지는 것은 부흥의 본질이 아닙니다. 부흥의 열매일 수 있고 부흥의 한 단면일 수 있지만 숫자가 많아지는 것이 부흥의 핵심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은 무엇입니까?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부흥은요, 다시 리바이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요, 생명이신 하나님께 연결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요, 다시 살아날 수 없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될 때 우리가 이 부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허다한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지만 소경이었던 바디매오 한 사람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앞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예수님께서 가까이 계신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 그 주님께서 나를 만나주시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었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바디매오를 만나주셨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진리의 빛 가운데 눈이 열렸습니다. 자, 성도 여러분, 이것이 부흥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지만 삭개오 단 한 사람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삭개오 단 한 사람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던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제는 예수님을 추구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부흥입니다. 사람의 시선들이 두려워서 사람들 앞에 자신의 삶을 내어놓을 수가 없어서 남들이 보지 않는 시간에 우물가에 나왔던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당당하게 다시 마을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그 삶이 새로워졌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인생이 더 이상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분은 예수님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사람들에게서 나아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부흥입니다.
정말 철저하게 종교적인 전통 가운데 열심을 내었던 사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율법주의의 노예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어서 평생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자신의 삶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흥입니다. 할렐루야. 부흥을 경험한 사람들이요, 또 다른 부흥을 일으키는 겁니다. 부흥은요, 단지 숫자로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불이 또 다른 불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오늘 이 부흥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돼서 다시 한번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흥을 갈망하십시오. 부흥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더 갈망하고 더 사모합니다. 하나님, 내 안에 강팍하여진 나의 영혼과 메마른 나의 영혼이 예수님과 연결되어서 다시 한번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놀라운 것은요, 지금 수많은 재난과 고난과 문화, 무서운 소문들이 들려오는 이런 시대에도 여전히 부흥과 회복의 소문들, 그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비단 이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청년들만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각지에서, 또 한국교회 곳곳에서, 한국 땅의 여러 곳에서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세워지고 있고 부흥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경험하는 일들이 지금 계속해서 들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록 소수이지만 가슴에 하나님 나라의 비전과 뜨거운 불을 가진 청년 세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작은 불들이 모여서 이제 큰 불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요, 단순한 캐치프레이즈가 아닙니다. 이천칠 년도에 천구백칠 년에 백, 백 년 전 그 부흥을 다시 한번 일으킵시다, 이런 캐치프레이즈와 유행이 아니라, 어떤 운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실제로 일하고 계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청년들의 삶에 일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시즌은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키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사람을 통하여 일하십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능력이 없으셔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하여 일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특별한 은혜요 섭리입니다. 그런데 아무나 누구나 하나님의 그 일하심 가운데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연결되어지는 사람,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하나님 앞에 연결되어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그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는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새로운 부흥을 일으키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사무엘은요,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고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사무엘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 모세, 이사야, 예레미야, 엘리야, 에스겔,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 앞에 특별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쓰임을 받았던 사람들은요, 언제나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반, 반응하여 순종할 때 그 한 사람을 통하여 민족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믿기로 하나님 선하신 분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선하신 하나님, 실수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청년들에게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주목해서 보아야 할 것은요, 사무엘이나 아브라함이나 모세와 같은 이런 영적인 탁월한 리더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만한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뭔가 영적으로 충만하고 상황과 환경이 열려 있을 때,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는 그 장면이 사무엘상 이 장 말씀에 처음 나오는데, 그때 처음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 당시 시대의 영적인 분위기가 어떠했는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여 들리지 않았던 시대, 여호와의 비전이 희귀하여 보이지 않았던 그러한 시대에 사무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 음성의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아멘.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사무엘뿐만이 아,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언제 부르셨습니까? 우리가 알기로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그 도시, 그 지역을 갈대아 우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갈대아 우르는요, 당시 메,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가장 핵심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문명의 영향을 가장 강력하게 받고 있는 도시 한복판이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갈대아 우르는요, 굉장히 종교적인 도시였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종교적인 도시가 아니라 우상을 섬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종교적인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아브라함의 아버지였던 데라의 직업 또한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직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세상의 강력한 영향력 가운데 있는 그 도시의 한복판에서, 우상 숭배가 만연했던 그 도시의 한복판에서 아브라함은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했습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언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모세가 왜 광야에 있게 되었습니까? 이집트 왕자로 사십 년을 살다가 그 동족들의 오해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광야로 도망쳐야만 했습니다. 모세는요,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 광야에서 부르시는 장면이 출애굽기 삼 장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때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자신의 양떼가 아니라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광야로 쫓겨가서 도망자 신세로 그렇게 지내면서 사십 년이 지난데도 여전히 자신의 소유도 하나 없이 그저 남의 양떼를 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실패한 그 자리, 아무도 자신을 기억해주지 않았던 그 자리, 아무 소망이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이사야, 엘리야, 에스겔 이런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부르셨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이 민족의 국운이 다해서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바람 앞에 촛불과 같이 이 민족이 멸망하기 직전에 정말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때에 자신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한 것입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음성에 반응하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회복과 부흥의 일들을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브라함과 모세와 사무엘과 엘리야와 이사야와 에스겔과 예레미야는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반, 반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연결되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성도님들의 지금 삶이, 지금 여러분들이 처한 상황이 정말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고 광야와 같은 그런 실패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 특별히 정말 영적으로 무기력해져서 종교적으로는 어떤 부담감 때문에 오늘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나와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도 못하고 어떤 예배와 은혜의 감격도 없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가장 최적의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흥의 역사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지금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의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은혜의 부흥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죄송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이 은혜의 시즌, 하나님께서 초청하시는 이 은혜의 자리에는요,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사사시대를 종식시키셨습니다. 사사시대가 어떠한 시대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이라는 선민의식에 사로잡혀서 종교적인 전통을 지키는데 그런 허상의 마음을 빼앗긴 채 오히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소견대로 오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던 시대가 사사시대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사시대를 사무엘이 종식시키고 이제 영적인 대각성의 부흥을 일으키는데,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 사무엘을 통하여 예배자 다윗의 시대로 연결되어집니다. 새로운 예배자의 시대가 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무엘의 세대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 청년들이 사무엘의 세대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이 예배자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뿐만 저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사무엘의 세대로 정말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그 예전의 모든 시대를 종식시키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부흥의 시간들을 다시 한번 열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두가 다 이 은혜의 시즌에 동참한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렇게 새로운 영적인 대각성과 부흥의 시대를 일으키는데 여러분 엘리와 그의 아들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엘리의 아들들은요, 비느하스와 홉니, 홉니와 비느하스, 홉니와 비느하스였습니다. 그런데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당시의 직분이 제사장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당시에 율법과 종교적인 전통에 있어서 누구보다 가장 전문가였다는 겁니다. 종교적인 전통에 대해서 누구보다 전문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종교적으로 제사를 드리고 있기는 했지만 그 제사가, 그 예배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그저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과도 같은 예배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블레셋과 전쟁을 하러 나아갈 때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나아갔다는 것은 지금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임재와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의 삶 속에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표현이었던 것이 아니라 그저 미신적인 믿음, 이 언약궤가 함께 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이 언약궤를 가지고 가기만 한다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신의 필요, 자신들의 필요를 위한 우상 숭배와 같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언약궤를 메고 나아갔습니다. 결국에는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블레셋의 전쟁 가운데 패하게 되고 이 언약궤는 빼앗기게 되고 그 전쟁 중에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원래 하나님과 무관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제사장, 누구보다 종교적인 전통 가운데 전문가였던 그 사람들. 그런데 성경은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종, 종교적인 전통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가였지만 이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영적인 각성과 새로운 부흥을 일으키시기를 원하셨는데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영적으로 완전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영적인 눈이 완전히 가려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예배를 드리면서도 자신들의 필요를 위해서 수단 삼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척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결국에 전쟁 가운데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만 그렇습니까? 그의 아버지 엘리는 어떻습니까? 특별히 엘리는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엘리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사무엘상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져서 보지 못하더라. 이것은요, 단지 나이를 먹어서 시력이 약해졌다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영적으로 그 눈이 완전히 멀어 있고 누구보다 깨어 있어야 할 대제사장이 영적인 분별력을 잃어버린 채 완전히 잠들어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엘리와 그의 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종교적인 전통을 잘 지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배의 순서를 어떻게 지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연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의 삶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영적으로 잠들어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잠들어 있는 영들이 깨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들어 있는 영들은 깨어날지어다. 완전히 닫혀있는 영적인 눈들은 진리의 빛 가운데 열려질지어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게 될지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지어다. 우리의 영혼의 개인의 삶의 부흥이 일어나게 될지어다. 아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시즌은 시작되었지만 누구나가 다 그 은혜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들으십시오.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교회라는 이 전통적인 울타리 안에, 종교적인 울타리 안에 머물고 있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다 은혜에 동참하는 것은 아닙니다. 미련한 처녀들은요, 잠들어 있다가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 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처녀들은요, 마지막 때에 영적으로 깨어서 등불과 기름을 준비했을 때 도적과 같이 신랑이 오셨을 때 신랑과 함께 잔치 자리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 영적으로 깨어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깨어있으라. 내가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 어떤 목회자들에게, 어떤 선교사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할렐루야. 깨어있으라. 깨어날지어다. 깨어날지어다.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우리 주님께서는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잠들어 있지 말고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잠들어 있는 영혼들이 깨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메마른 뼈들과 같습니까? 우리의 영혼이 완전히 말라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메마른 뼈들이라고 할지라도 성령의 불이 임하면, 성령의 바람이 임하면 그 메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깨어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에 의해서 블레셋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언약궤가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로 우리가 조금 전에 우리 권영 형제를 통해서 들었던 것처럼 벧세메스를 거쳐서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럇 여아림의 아비나답의 집에서 무려 칠십 년을 머물러 있었습니다. 칠십 년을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그 기럇 여아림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다윗성으로 모셔오기를 원했습니다. 왜요? 다윗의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사랑의 사귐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 머무는 것이 다윗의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요, 이 기럇 여아림이요, 예루살렘으로부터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도시입니다. 실제로는 거리상으로도 십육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아주 가까운 거리에 기럇 여아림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그 누구도 기럇 여아림에 있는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에 있는 그 신앙의 중심지로, 삶의 중심지로 이 언약궤를 다시 모셔오고자 하는 생각을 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단 한 사람, 다윗만 하나님이, 하나님을 내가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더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원하는 마음으로 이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 성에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다윗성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셔오기를 원했습니다. 그저 어느 정도 적당히 떨어져 있는 거리에, 거기에 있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십육 킬로미터면요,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가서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예배드릴 수 있었고, 마음만 먹으면 하나님, 하나님을 찾아가서 또 자신의 바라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필요할 때 적당한 거리를 두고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정도에 다윗은 만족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하나님 필요할 때 내가 하나님 찾아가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간절히 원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 나의 인생에 그렇게 깊이 개입하시거나 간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나님 저와 조금만 거리를 두어, 두어 주십시오 하면서 그런 적당한 거리를 두고 신앙생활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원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연결되어 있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모하는 다윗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예배의 시대가, 새로운 부흥의 시대가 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고 하나님 정말 신실하신 분이신데, 하나님은 언제나 새롭게 일하시며 창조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단 한 번도 똑같은 방식으로 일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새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경험했던 것보다 더 깊은 차원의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저항할 수 없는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 원하십니까?
그냥 종교적인 형식이 아니라 정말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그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우리 안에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신 그 부흥의 시즌에 우리가 주인공으로 동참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 계시지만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하시고 우리 가운데 더 깊이 역사하시며 우리가 부르짖을 때 우리 안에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들이 풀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던 복잡한 삶의 문제들이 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을 지금 나의 삶으로 고정되도록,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의 삶에 고정되도록 부르짖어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아멘. 저는요, 멀티플레이어가 아닙니다. 뭔가 집중하기 시작하면 다른 소리를 잘 못 듣습니다. 제가 뭔가에 집중하고 있으면 누가 아무리 저를 불러도 잘 듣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사역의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뭔가 이렇게 집중하고 있을 때 아이들이 아빠를 부릅니다. 특별히 막내가 그렇게 아빠를 부릅니다. 제 막내가 이제 딸인데, 딸, 셋, 첫째 아들, 둘째 아들, 셋째 딸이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그 셋째 딸이 부르면 이 아빠 된 마음으로 바로 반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뭔가 집중하고 있으면 딸이 아무리 불러도 딸이 부르는 그 음성이 들리지를 않습니다. 그럼 제 딸이 저를 부르는데 처음에는 어떻게 부르냐면 아주 다정한 음성으로 부릅니다. 아빠, 아빠, 다정하게 부릅니다. 그런데 몇 번 불러도 제가 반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소리를 지릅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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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계속 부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집중하면요, 그런 소리도 잘 못 듣습니다. 그러면 그때 제 딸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아, 다 자매들밖에 없네. 아, 저기 있네요. 이렇게 와서 아빠! 자기를 봐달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제 목소리로 했기 때문에 진짜 귀엽거든요. 제 딸이 하면. 제 딸이 제 옆에 있을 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제 얼굴을 잡고 아빠를 부르는 장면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 집에서요, 저를 보고 제 얼굴을 돌리고 부르짖는 거예요. 자기한테 관심을 가져달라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해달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제가 제 딸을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제가 제 딸에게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르짖어서 아빠의 관심을 자신의 것으로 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요, 저는 뭔가에 집중하면 제 딸의 음성을 듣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무엇에 집중하고 있어도 여러분들이 부르시는 음성을 다 귀 기울여 듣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함께 말씀 읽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만 우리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시편 칠십칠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아멘. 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우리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 속히 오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괴로움 가운데, 광야 가운데 그런 시간들을 통과하고 있습니까? 완전한 실패와 낙심 가운데 있으십니까? 영적으로 완전히 메말라 있으십니까? 괜찮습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 두 손 들고 먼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